The last way to the first. 안녕하세요. 묵쌤 임현묵 강사입니다. 자, 챕터 9 오늘은 유닛 2 여러가지 비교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가지 비교 표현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비교에 대해서 학습을 했잖아요. 원급 비교가 있고 비교급 비교가 있고 최상급 비교가 있다. 근데 그 안에서 여러 가지 다른 비교 표현이 있는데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원급을 이용한 표현이 있어요. 원급을 이용한 표현? 여기 as 원급 as 나와 있죠? 근데 그 뒤에 possible이라는 단어가 붙었어요. 이거는 여러분이 알고 있던 뭐가 뭐만큼 원급하다라는 비교 표현이 아니에요. 가능한 한 원급하게라는 표현이에요. 아셨죠? 즉 비교를 하는 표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원급을 이용한 다른 표현인 거예요. 이건 비교가 아니에요. 아셨죠? 그래서 as 원급 as possible은 as 원급 as 주어 can이나 could 별표 과거 시제면 확실하게 could로 써야 돼요. 그래서 가능한 한 원급하게라는 표현입니다. 그럼 해석이 이제 예문으로 볼 수 있는데요. You should get as much information as possible. 이렇게 하면은 너는 뭐 너라는 거를 뒤에 있는 거랑 비교하는 표현이 아니에요. 주어가 뒤에 있는 대상만큼 뭐뭐한 이런 표현이 아니라는 거죠. 너는 you should get as much information as possible. 최대한 가능한 한 많은 정보를 얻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셨죠? 가능한 한 많은 정보를 얻어야 된다. 자, 여기 you should get 뒤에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다? You should get as much information as you can. 만약 여기가 과거 형태로 왔다. 시제가 과거로 쓰였으면은 as 다음에 you could로 갈 수 있는 거죠. 이 차이가 생긴다라는 거. 가능한 한 뭐뭐 하게라는 뜻이에요. 아셨죠? 절대 비교를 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가능한 한 뭐뭐 하게, 가능한 한 뭐뭐 하게. 자, 또 원급을 이용한 거. 이번에는 배수사라는 말 아시죠, 여러분? 한 배라는 말은 없어요. 한 배는 없어요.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라고 하는 배수사를 앞에 쓰고 as 원급 as 하게 되면은 이거는 그 비교 표현 맞아요. 주어가 뒤에 있는 대상만큼 뭐뭐 하다라는 그 비교 표현 있죠. 거기에 몇 배라는 말이 더 들어가면 돼요. 몇 배라는 말. 즉 앞에 있는 주어가 뒤에 대상보다 몇 배 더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즉 my computer is twice as fast as yours. 이 배수사가 있고 없고가 무슨 차이가 있는지 아세요 혹시?
원급 비교에서 원급 비교 만약에 배수사 없다고 치면은 My computer is as fast as yours 이렇게 하면 뭐예요? 내 컴퓨터도 빠르고 너의 컴퓨터도 빠르고 동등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배수사가 들어가는 순간 어떻게 되냐면 내 컴퓨터가 너의 컴퓨터보다 2배 더 빠르다. 훨씬 우월하게 되죠. 확실한 비교가 되는 거예요. 즉 동등 비교라는 게 깨져버리는 거예요. 배수사가 들어가는 순간. 두 번째 예문도 She has three times as many books as I do. 그녀는 나보다 내가 하고 있는 이 do가 나타내는 건 뭐냐면 앞에 있는 has라고 하는 일반 동사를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do로 쓴 거예요. 아셨죠? 즉 내가 가지고 있는 것보다 3배나 더 많은 책들을 가지고 있다가 되는 겁니다. 즉 동등한 비교가 아니에요. 배수사를 쓰는 순간 as 원급 as가 들어갔더라도 차이가 생겨버리는 거. 몇 배라고 하는 차이가 생긴다라는 거. 아셨죠? 그래서 배수사 as 원급 as는 차이가 생기는, 확실하게 생기는 비교급이다 로 갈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교급을 이용한 또 표현이 있는데요. 원급이 아니라 이번에 비교급을 이용한 표현을 보면요. 비교급 and 비교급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점점 동그라미 별표. 점점이라는 그 의미가 확실하게 첨가가 돼요. 점점 더 뭐뭐한. 비교급 and 비교급은 점점 더 뭐뭐한이 되는 겁니다. As it got darker and darker. 점점 더 어두워짐에 따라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은 stars were seen. 별들이 보였다 가 되는 거죠. As it got darker 하게 되면 어두워짐에 따라 더 어두워질수록 점점이라는 의미가 안 들어가요. 비교급 and 비교급으로 써야 점점이라는 표현이 꼭 들어간다. 자꾸 점점 하니까 <laughs> 점점 재미없어요? 알았어요. 자, 점점이라는 표현은 비교급 and 비교급으로 쓴다라는 거 강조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별표칩니다. 자, 시험 문제에 꼭 나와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자, 이거는 약간 문법 안에서 우리가 꼭 알고 있어야 되는 원칙을 깨고 있어요. 왜냐? 일단 비교급 앞에 the를 쓰고 있죠. 원래 the는 어디 앞에 써야 돼요? 최상급 앞에 써야 되잖아요. 최상급 앞에 써야 되는 the를 비교급 앞에 쓰고 있기 때문에 하나의 법칙을 어겨버렸고, 또 두 번째는 뭐냐면 예문 보면 아시겠지만 The faster you drive, the more dangerous you will be. 원래 문장은 뭐로 시작해야 돼요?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맨 앞에 주어 동사로 시작을 하지 않고 더 비교급이라는 표현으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원래 영문법의 법칙을 깨고 있죠. 이거를 왜 얘기하느냐? 자, 특별한 표현법이에요. 앞에 비교급 하면 할수록 뒤에 비교급 하다라는 표현인데 원래 법칙을 지키는 모습이 이 안에 무조건 숨어 있어요. 그렇게 써라라고 하는 시험 문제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걸 어떻게 합니까? 일단 이거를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을 원래 그 규칙대로 해석을 일단 하시면 돼요. 앞에 비교급 하면 할수록 뒤에 비교급 하다라고 일단 해석을 할게요. 그럼 뭐냐? The faster you drive, 네가 더 빠르게 운전하면 할수록 the more dangerous you will be. 너는 더 위험해질 것이다. 네가 더 빠르게 운전하면 할수록 너는 더 위험해질 것이다. 자, 이거를 원래대로 해석을 하면 어떻게 돼요? 네가 더 빠르게 운전을 하면 넌 위험해질 거야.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As라는 접속사로 시작을 할 수 있어요. As you drive. 그 다음에 원래 비교급의 위치로 옮기는 거예요. As you drive faster. 네가 더 빨리 운전할수록. 그 다음에 뒤에는 you 주어로 가는 거죠. You will be more danger. You will be more 뭐로 가야 될까요? dangerous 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원래 표현이에요. 즉 여기 밑에 나와 있는 이 문장, 선생님이 방금 쓴 문장은 영문법의 원칙을 그대로 지킨 문장이고 그 문장을 특수한 더 비교급 더 비교급으로 바꾼 게 이런 모습이 되는 거. 학교 시험에서 종종 밑에서 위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바꿔 쓰는 문제가 출제돼요. 아셨죠? 이 밑에는 원칙을 그대로 지키고 있잖아요. 접속사, 주어, 동사, 그리고 주어, 동사. 원래 비교급의 자리인 뒤쪽으로 빼주는 것까지. 그쵸? 그래서 반드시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은 원래의 형태로 바꿔 쓰는 연습을 꼭 해두셔야 된다는 거. 아셨죠? 일단 의미는 앞에 비교급 하면 할수록 뒤에 비교급 하다라는 의미를 정확하게 가지게 됩니다. Good. 자, 그러면 이번에는 배수사가 나왔어요. 또 배수사 비교급 than으로 간다라는 건데 배수사 비교급 than 하면은 뭐뭐보다 몇 배 더 하다라는 의미로 갑니다. 즉 Shanghai is about 10 times larger. 10배 더 큰 뭐보다? 서울보다. 그러니까 배수사가 들어가면은 몇 배 더 뭐뭐 하다라는 의미가 들어간다라고만 알고 계시면 돼요. 아셨죠? 그냥 단순히 더 큰 게 아니라 확실하게 몇 배가 더 크다라고 확실하게 알려주는 거죠, 우리한테. 그래서 샹하이는 서울보다 약 10배 더 크다. 와, 엄청나게 크네요. 라는 거. 아셨죠? 비교급을 이용한 여러 가지 표현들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에 플러스 하나 보고 할게요. 자, than이 아니라 <clears throat> <clears throat> To를 쓰는 비교급 표현이 있어요. 자, 당연히 우리가 비교급 하면은 이 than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앞에 비교급으로 쓰고 뒤에 than으로 써야 비교하는 대상, 비교가 된다라고 했는데 그 than 말고 to를 써야 되는 비교급 표현이 있어요. Prefer, superior, inferior 이 두 개는 매우 자주 쓰입니다. Senior, junior, prior 역시 많이 쓰이겠죠. 이건 뭐냐면 의미 자체가 비교를 할 수밖에 없어요. Prefer 뭔가를 선호하다는 뜻이잖아요. I prefer rainy days to sunny days. 자, 이게 비교예요. 뭐냐? 나는 비 오는 날을 맑은 날보다 더 선호한다는 뜻이에요. 비교잖아요. 그럼 결국에 우리가 생각했을 때 여기 비교급 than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게 들어가지 않는다라는 거지. Prefer A to B라고 하는 거. Superior, inferior, prior, senior, junior도 역시 마찬가지로 전부 다 비교를 하는 거예요. 뭐보다 더 우월한, 뭐보다 더 앞선, 뭐보다 더 열등한, 우월한, inferior, 열등한, prior, 더 먼저, senior, junior, 더 나이 많은, 더 적은 이런 걸로 가잖아요. 이런 표현들도 의미가 뭐보다 더 우월하다, 더 열등하다, 더 앞선다 비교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런 표현들은 than을 안 쓰고 to를 쓴다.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거. 선생님이 특히 밑줄 친 superior, inferior 그리고 prior 매우 자주 쓰이는 표현들이에요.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럼 이번엔 최상급을 이용한 표현이 있어요. 최상급을 이용해서는 어떻게 표현을 할 수 있을까라고 보는 건데, 자, the 다음에 서수, 최상급. 자, 서수라는 건 뭐죠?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게 서수잖아요. First, second, third, fourth, fifth 이게 다 서수가 되는 거고요. 그 서수를 the와 최상급 사이에 쓰면은 어떻게 되냐면 몇 번째로 뭐뭐한의 의미가 돼요. 즉 거제도가 되겠죠? 이거 딱 봤는데 이게 선생님 수업할 때 제일 이렇게 헷갈릴 때가 뭐냐, 제일 당황할 때가 뭐냐면 그 한글 있잖아요. 뭐 지명 같은 거 한글을 영어로 그대로 써놓은 것들이 있을 때 영어인가? 되게 고민해. 특히 만약에 이런 지명은 그래도 빨리 볼 수 있어. 왜냐면 선생님 또 운전을 하고 그러면은 왜 표지판에 영어로 있기 때문에 자, 딱 보면 조금 고민했지만 아, 거제도 이렇게 되는데 왜 여러분 그 본문 같은 데 보다 보면은 옛날 우리 한국 역사적인 무슨 뭐 문헌이나 그런 제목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를 영어로 그대로 써놓은 게 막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거 읽을 때 선생님이 진짜 갑자기 당황을 딱 해요. 어?
그 하나하나 읽게 되는 거죠. 뭐, 팔만 대장경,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선생님도 방금 지금 살짝 긴장을 했어. 뭐지 이게? 아, 거제도. 왜냐면 Geo 하게 되면 영어로 이렇게 George, 뭐 Geo 이런 발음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Z 하려고 그랬더니 어? 그 처음에는 뭐로 보였냐면 제주도로 보였어요. 자, 거제도는 is the second largest island in Korea. 한국에서 두 번째로 가장 큰 이 되는 거. 즉, 두 번째로 최상급인데 가장 큰이 아니라 두 번째로 가장 큰 섬이다. 한국에서가 되는 거. 아셨죠? 자, 그 다음에 one of, 이건 무조건 별표 하나 더. 에, 하나 더. 별표 세 개 쳤어요. 우리 친구들 많이, 그러니까 상당히 잘 머릿속에 넣어놓는데 one of 반드시 뒤에 제일 중요한 건 이거예요. 물론 앞에 지금 최상급이 붙는 표현인데 저 최상급이 안 붙는 표현이 상당히 더 많잖아요. One of 뒤에는 무조건 복수명사로 와야 되는 거. 왜일까? 왜일까? 얘 때문에. One이잖아요. 하나잖아요. 어떠한 것들 중에 하나가 되는 거니까 뒤에 반드시 복수명사로 와야 돼. 아니, 하나 중에 하나라고 할 때는 굳이 왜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냥 하나라고 얘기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one of 복수명사로 가고요. 핵심은 누가 되는 거예요? 복수명사가 핵심이 아니죠. 그것들 중에 하나가 핵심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걸 왜 얘기하느냐? 이 one of 복수명사 혹은 지금 공부하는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가 앞에 문장 맨 앞에 쓰인다. 그 뒤에 동사가 나오면 반드시 무슨 동사로 써야 돼요? one이 핵심이니까. 그렇죠. 단수 동사로 꼭 와야 된다라는 거. 그럼 앞으로 갈수록 이거에 관련된 문법 문제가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가요. one of를 쓰고 쭉 한참 있다가 복수 명사를 쓰고 또 한참 있다가 동사 쓰는 이 세 개의 위치를 자리를 최대한 늘려놔요. 헷갈리게끔. 하지만 우리는 그 헷갈림에 빠지면 안 되겠죠. One of 복수명사, 단수동사. 자, Rome is one of잖아요. 지금은 one of 최상급이니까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다라는 뜻이에요. Rome is one of the oldest cities. 제일 중요한 거 cities 복수로 가야 되는 거 in the world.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들 중에 하나이다. Rome. 매우 중요하겠죠? 반드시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거 one of 복수명사.
자, 그 다음 시험 서술형 단골 손님이에요. 단골 손님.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Jupiter is the largest planet of the solar system. 이게 원래 첫 문장이에요. 즉, 이 뒤에 이어지는 세 가지 형태의 다른 문장들 있죠? 다 똑같아요, 의미가. 일단 나타내고자 하는 거는 주피터가 가장 큰 행성이다. Solar system에서. 이거 최상급이 핵심이고 나머지 뒤에 표현은 뭐냐면 비교급을 이용해서 최상급을 만들 수 있다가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일단 no other로 시작하는 거. No other 뒤에 planet을 쓰는데 여기는 무조건 단수로 와야 됩니다. No other planet of the solar system is as large as Jupiter. 즉 앞에 no로 시작하고 있잖아요. 즉 해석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태양계에 있는 그 어떤 행성도 주피터만큼이나 크지 않다. 그 말은 뭐예요? 그 어떤 행성들도 이거보다 큰 건 없어. 제일 크단 얘기죠. 원급 비교 표현을 썼지만 결국에 뭐가 되는 거? 최상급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그리고 no로 시작하기 때문에 as 말고 so로 써도 똑같다라는 거. 자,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No other planet of the solar system is larger than으로 그냥 기본 비교급으로 가도 이거보다 더 큰 행성은 없다. 즉 무슨 뜻이에요? 가장 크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렇죠? 비교급을 이용해서 최상급이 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이 주피터를 주어로 해서 비교급을 쓰면 또 어떻게 하냐면 Jupiter is larger. 더 크다. Than 뭐보다? Any other 단수. Any other 단수. 여기 한 가지 더 표현이 있어요. 원래 네 가지가 돼야 돼요. 뭐냐면 any other 말고 all the other 복수. 이 표현도 있다라는 거. 즉, 그 어떤 행성보다 더 크다. 그 어떤 행성보다 더 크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비교급으로 최상급 만드는 이 네 가지 표현 꼭 숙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각각 두 개씩 다르죠? No other로 시작하는 두 문장, 아예 주피터로 시작하는 문장 두 문장. Any other planet of the solar system에도 되고 all the other planets of the solar system에도 된다는 거. Any other 단수, all the other 복수. 이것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비교급으로 최상급을 만드는 거예요, 결국에. 아셨죠? 그럼 결국에 여기 나와 있는 이 다섯 개의 문장 있죠, 지금? 다 똑같은 의미가 되는 거예요. 같은 의미인데 표현법이 약간 다른 것 뿐입니다. 가지고 있는, 나타내고자 하는 의미는 다 똑같아요. 아셨죠? 이거 분명히 시험 문제에 꼭 나와요. 실제로 정말 독한 학교 같은 경우에서는 이거를 배점을 한 6점짜리로 해놓고선 이 최상급을 네 가지 문장으로 다 쓰시오 라고 요구하는 학교도 있어요. 그러니까 다 확실하게 학습을 해둔다 라는 거. 자, 이제 잠깐 이제 뭐 하셔야 되는지 알죠? pause를 잠깐 하시고 여러분이 꼼꼼하게 복습을 하신 다음에 문제를 풀고 선생님이랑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셨죠? 그럼 들어갑니다. 자, 괄호 안에서 어법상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The you get up. 아, 무슨 표현이죠? 더 비교급, 더 비교급. The earlier you get up, the more you can do. 해석은 어떻게 돼요? 앞에 비교급 하면 할수록 뒤에 비교급 하다잖아요. 네가 더 일찍 일어나면 일찍 일어날수록 더 많은 걸 할 수 있다 라는 게 되겠죠? 원래대로 그냥 진짜 특별한 문법이 있는 게 아니라 원래대로 쓰면 어떻게 돼야 돼요? As you get up earlier, you can do more. 이게 되겠죠. As you get up earlier, you can do more. 자, 2번. No나 not one can dance more gracefully than Anna. No one으로 가야 되겠죠? 아무도 애나처럼 기쁘게 춤출 수는 없다. Gracefully. 다음, as time goes by, 시간이 지남에 따라 Harry becomes 점점 더 부자가 됐다. 비교급 and 비교급. Richer, richer and richer. 그 다음, Amy goes to school. Amy는 학교에 간다라는 거잖아요. Earlier than any, 뒤에 단수죠. Any other 단수. Any other student로 갑니다. 오케이? 자, 짝지어진 두 문장이 비슷한 뜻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라고 돼 있는데 I try to wash my hands as often as possible. 여러분, as as possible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가능한 한 뭐뭐 하기죠. 그렇죠? I try to wash my hands as often as 주어 can이나 could가 되는데 시제가 현재죠. 그러면 I can. 맞는지 볼까요? I can. 다음, as you practice English harder, you will speak more fluently. 이거예요. 뭐야? 아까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선생님이 원래대로 바꿨죠? 이거는 반대예요. 이 원래 문장을 더 비교급, 더 비교급으로. 매우 쉽겠죠? 더 비교급, 더 비교급. 앞에는 the harder you practice English, the more fluently you will speak. 여기에 그랬을 때 fluently 바로 more 뒤에 붙어주는 거 꼭 명심하셔야 되겠죠.
The island is seven times larger. 7배 더 크다. 배수사 들어갔네요. 7배 더 크다. Larger than the Korean Peninsula. 즉 한국 반도보다 7배가 더 크다. The island is seven times 뭐로 하면 된다? As 원급 as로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As large as the Korean Peninsula. 그래서 한국 반도보다 7배나 더 크다라는 의미로 갈 수 있겠죠. 자, my sofa is the most comfortable. 아, 비교급으로 최상급 만드는 표현이잖아요. 자, 한번 해볼게요. 일단 sofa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는 그 어떤 소파도 내 소파만큼 편하지가 않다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no other sofa is as comfortable as mine 혹은 so comfortable as mine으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도 no other로 가자면 no other sofa is more comfortable than mine. 그냥 비교로 갈 수 있고요. My sofa가 만약에 주어로 오면은 my sofa is more comfortable. 더 편하다. 그 어떤 다른 것들보다. More comfortable than any other 단수로 봐야 되겠죠. 한 가지 표현 더 있잖아요, 여기. 한 가지 더 뭐예요? My sofa is more comfortable than all the other sofas. All the other 복수. Any other 단수, all the other 복수로 쓸 수 있다. 자, 우리말과 같은 뜻이 되도록 괄호 안의 말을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하시오 돼 있는데, 자, 벼룩은 자기 키의 137배죠 만큼 높이 뛸 수 있다. Fleas can jump 137 times, 배수사니까요. Times as high as, times as high as, 즉 이거 137배만큼 더 높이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당신은 더 많이 웃으면 웃을수록 더 행복해진다. 더 많이 웃을수록 더 행복해진다. 더 비교급, 더 비교급. The more you laugh, the happier you will be. 로 하게 되겠죠? 더 많이 웃을수록 더 행복해진다. 원래대로 쓰면 어떻게 돼요? As you laugh more, you will be happier. 로 쓸 수 있겠죠. 너는 보드게임보다 온라인 게임을 더 좋아하니? 더 좋아하니? Prefer. 뒤에 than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뭘 쓴다? To 쓴다. 다른 표현들 또 뭐 있어요? Superior, inferior, senior, junior, prior 이란 표현들도 전부 다 의미 자체가 비교를 나타내지만 than을 쓰지 않고 to를 쓴다라 그랬어요. Do you prefer A to B가 되겠죠? Do you prefer online games to board games?
즉 더 좋아하는 건 뭐예요? 온라인 게임이 되는 거잖아요. 온라인 게임을 더 좋아하니가 즉 이 to를 than이라는 의미로 보면 돼요. than이라는 의미로 보면은 뒤에 거 보다 앞에를 더 이런 의미가 되는 거니까. 아시죠? 대신 than으로 안 쓰고 to로 써야 된다라는 거. 아마존 강은 세계에서 두 번째로 긴 강이다. The Amazon River is the second로 가야 되겠죠? Is the second largest, longest, is the second longest river, is the second longest river in the world로 갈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비교 유닛 2 여러 가지 비교 표현에 대해서 이론도 해봤고 문제도 한번 풀어봤는데요. 제일 핵심적인 거 여러분이 또 꼼꼼하게 보셔야 되는 거는 그 최상급 표현을 비교급으로 바꿔 쓰는 표현이 있죠. 그 부분을 복습을 많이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더 비교급, 더 비교급을 원래대로 쓰는 거. 원래대로 쓰는 그 표현 부분, 그 부분도 복습 반복해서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그 말 강조드리면서 오늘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